아, 안녕하세요. 여기 봉황산, 음, 차창, 아, 차업 유한공사, 어, 일 호 기지에 왔습니다. 어, 후칭, 어, 후청이라 그러죠. 후청 일이라고 적혀 있고, 어, 면적은 삼백 무 정도 되고, 어, 해, 하이파, 해발은 천칠백, 천, 어, 천구백칠십 미터, 어, 위도는 뭐 이십삼 도, 어, 경도는 백일 도 정도 이렇게 적혀 있죠. 그리고 평균 수령은 뭐 칠십에서 팔십 년 정도로 표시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 이제, 어, 봉황산 차업유한공사, 어, 일 호 기지인데, 어, 여기 이제 들어가면서, 어, 여기가 일 호부터 삼십육 호까지가 있습니다. 여기가 일 호 기지입니다. 들어가면서 제가 이제 차밭 환경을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어, 여기 들어가면, 어, 이렇게 위치를, 어, 여기 둘러놓은 뭐 짐승이나 이런 게 못 접근하지 못하게 이렇게 둘러놓은 차문들이 보이죠. 그리고 여기, 어, 세그루 나무가 있습니다. 어, 周总你好， <laughs> 你简单介绍这这边的么情况吗？
这个是我们黑青一号茶，呃，茶地，它是这个是，呃，我们的茶树王了，一号茶树王，嗯，二号茶树王，那个是三号茶树。
啊，啊，啊，啊，一号茶树王，啊，那个一二号，아, 여기 이제 차나무가 세 그루 이렇게 빙 둘러 놨는데, 어, 여기 일 호, 이 호, 삼 호 이렇게 구분을 합니다. 어, 这棵树的树龄뭐大概多，你看这多少？
这个这个树的树龄，根据当地的老百姓说，可能就是两到三百年左右，嗯。
啊，啊，老板树，两到三百年。嗯，어, 요 나무 수령을 안 물었더니 한 이삼백 년 정도. 어, 여기는 대개 뭐 천년 된 이런 나무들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나무들이 이제 이삼백 년 된 나무들이 집중되어 있고, 뭐 요 중간에 이렇게 소수도 있습니다. 어, 这里环境非常好呀。
啊，环境还可以，这边都是大树，都是都是树林子，林下有茶嘛，嗯嗯嗯。
어, 어, 어. 아, <laughs> 여기 환경이 좋다니까 뭐 여기 숲, 숲을 하고 이렇게 어우러져서, 어, 아주 뭐 좋다고, 사람도 살기 좋다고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这边的그茶树，看起来这个呢种茶叶种，呃，其他大叶种也多，呃，哦，这边또 这边比大叶种比较多吧？
有呃有的大叶种也有，嗯，应该是大叶种比较多，中，
哦，那边항상小中小叶种多。啊，刚刚我们看过的那里。
嗯嗯，刚刚看的那个地方，那个地方中小中小叶种要多一点。
哦，哦，
下面还有像这样大的，更小一点的，但是树龄基本上是差不多的。
哦，어, 어, 어, 우리 지금 소개해주고 계신 분이 이제 봉황산 차창 아, 설립자이자 이제 동서장이라 그러죠.
嗯，
동서장, 지금 회장, 회장님이라고 어, 보면 됩니다. 어, 아, 你뭐这是韩国我们的客户呀，么朋友呀，么简单介绍你的么经历啊，<laughs> 哦，你说有一句就好了。
<laughs> 没事没事，呃，简单介绍一下，我姓周，叫周海勇。
嗯，啊，这还要 <laughs> 谢谢。
嗯嗯，反正呃反正呃都是朋友，你的朋友来也是我的朋友，到这里品我的茶，我是哈尼族，嗯嗯嗯，
嗯嗯嗯啊啊，谢谢。啊啊啊，한이죠. 어. 아이고, 뭐, 저, 한이족인데, 말씀도 잘하시고, 인상도 참 좋습니다. 이 한국 친구들은 바로 자기 친구, 제 친구들은 저 자기 친구나 마찬가지니까, 뭐, 随时来也可以吧，我们韩国朋友这里。
可以啊，嗯
<laughs> 现在行情不好，是不可能过来。
嗯，行情行情好了以后过来嘛，反正机会多的是，我们这个茶地搬不了，但永远都在这里，你们过来看，过来喝就行了。
明年뭐可以来的话，嗯嗯嗯，<laughs> 对呀。好，好，아 이거 뭐 저 한국 친구들이 뭐, 뭐 지금 뭐 코로나 때문에 지금 못 오지만 이제 해결되면 언제든 와서 차도 한잔하고 노시라 그럽니다. 뭐 차, 차밭은 절대로 뭐 딴 데 옮기지도 못하고 하니까 언제든 뭐 여기 이, 사, 이 자리에 영원히 있으니까 언제든 오시면 음, 즐거이 반가이 맞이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谢谢你， <laughs> 谢谢，嗯嗯。
谢谢。